예, 안녕하세요. 방금 전에도 뵀는데 다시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은 어, 십일 장하고 십이 장을 같이 하기 때문에 어, 어, 또 십이 장이 중요하면서도 꼭 말씀드려야 할 것 같고, 제가 컨디션이 지금 좋아가지고 얼른 우리 어린아이들 엄마 아빠들에게 어, 말씀드리고 싶어요. 형제자매 이웃분들에게. 아, 뭐 제게도 중요하고 또 뭐 여러분들에게도 중요하지만 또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요. <laughs> 뭐 어떻든 우리 삶에 있어서 아, 참 제가 감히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진실 그거 하나 가지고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어, 주저하지 마시고 예수님 믿음에 어, 함께 해주시길 간절히 부탁합니다. 자, 그래도 기도는 해야죠. 다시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의 기도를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아버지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아멘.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셔라. 아멘. 네, 바로 십이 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참 십이 장은 중요해요. 이제 마무리돼가는 과정이기 때문에요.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절까지는 우리가, 즉 우리가 너희가 어? 예수님을 띠, 응? 말하고 하나님을 응? 뜻하고 너희가 행하는 너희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응? 과연 어떻게 행해야 될까? 행동해야 될까? 그것을 여기 십이 장은 음, 말씀해 주십니다. 아, 참 중요해요. 중요한데도 우리가 이렇게 하고 있느냐? 그렇지 못하니까 비난을 받고 있는 거겠죠. 참으로 부끄러워야 할 일이고 또 우리가 진실되게 회개를 해야 될 일입니다. 아, 이런 모습을 보고 우리가 많은 것을 참 예수님을 희생하셨잖아요. 우리 사람들. 참 말 안 듣죠. 이렇게 하라 그러면 저렇게 하고 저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뭐 청개구리도 아니고 또 그냥 자기가 하나님이 되고 자기가 예수님이 돼서 주저리 주저리 이런 말 저런 말 하지만 이 말은 하는데 행동이 안 따르는 거죠.
희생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다른 사람을 희생시키고 있어요. 우리가. 그래서 이 신부님이나 우리 목사님들이 참 어려워요. 희생해야 되는데 좀 신부님들은 그게 좀 덜해요. 표시가 안 나니까. 근데 우리 목사님들은 표시가 난단 말이에요. 어, 벤츠를 끌고 다니고 명품 옷을 입고 다니고 또 집들을 보면 으리으리하고. 근데 참 개인적인 입장이지만 그것을 아, 나쁘게 봐야 되냐 아니면은 어떻게 봐야 되느냐는 내가 여기서 말씀드리면 나는 끝납니다. <laughs> 아, 그렇게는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아, 아마도 그분들도 이렇게 생각하진 않을까요? 신부님이나 목사님들. 아, 신부님은 일단, 왜냐하면 제가 신부님의 생활이 어떻다는 거는 알고 있거든요. 어, 이 성당에 몇 년 계시면 다른 곳으로 그냥 보찜 하나 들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게 신부님이에요. 그게 목사님들이랑 좀 달라요. 그래서 문제가 좀 되고 있죠. 그리고 어, 신부님들은 또 이제 가면 그만인데, 목사님들은 그 안에서 또 생활을 하시면서 어, 뭐 자식들, 자녀분에게도 이제 물려주시는 그런 경우도 있죠. 그래서 많은 뉴스거리도 됐어요. 근데 그거를 우리가 왈가왈부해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자신의 몫입니다. 그거는. 우리가 눈에 보이는 그 행함에 있어서는 분명히 뭔가가 이건 아닌데 싶어요. 뭔가가 이건 아닌 것 싶은데 또 나름대로 어, 목사님들은 다 뜻이 있겠죠. 음. 어떻든 더 이상 이제 얘기하지 말고 우리들이 어떻게 행해야 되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십이 장에서는 보여줍니다. 자, 빨리 말씀을 드릴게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산 희생의 제물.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긍휼을 힘입어 너희에게 간청하노니 너희는 너희 몸을 거룩하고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살아있는 희생제물로 드리라. 그것이 너희의 합당한 섬김이니라. 그쵸? 예수님도 그렇게 돌아가셨어요. 우리 보는 앞에서 그냥 십자가에 매달려서 그렇게 돌아가셨습니다. 우리들을 위해서. 이거 처음에 믿음을 갖고자 하는 분들은 예수님이 왜 돌아가셨는지를 그걸 잘 몰라요. 무슨 죄 때문에 돌아가신 줄 알아요. 절대 아닌데.
그 깊이를 말하자면 참 어렵고요. 어, 진실로 예수님의 믿음이 있는 이들에게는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지 않더라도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 그리고 순수한 마음에서 얻어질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참 영적인 부분이에요, 그거는. 아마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선택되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어떻든 너희는 이 세상에 동화되지 말고 오직 너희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그 선하시고 받으실 만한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입증하도록 하라. 여러분, 옛날이나 지금이나 다를 거 없어요. 세상은 변해요. 근데 세상을 변한 걸 미리 말씀 이렇게 해주시잖아요. 예수님 때도, 물론 예수님 돌아가신 이때지만은 이게 참 감히 아무 사람에게나 나올 수 있는 이런 말씀이 아니에요. 사도 바울에게 진짜 특별히 어, 예수님의 말씀이 영이 깃들지 않는가 싶어요. 정말. 그러면은 이 말씀이 뭐냐? 지금까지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 돈에, 권력에, 또 여자에, 욕심에, 이기점, 질투에, 시기에, 분노에, 참 이루 말할 수 없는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이 많은 일들이 돈과 권력에서 나온단 말이에요. 여자도 물론 마찬가지고. 근데 여자분들을 이렇게 말씀하는 것 또한 난 차별이에요. 근데 이 말씀을 전하려면은 이 여자분들의 이것도 남자의 일부 속에 포함되어 있어요. 여자분들의, 여, 여성분들에게는 진심으로 죄송하지만 제가 여성분들을 비하하려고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남자들의 이런 권력이나 힘에 대한 이런 그 욕심이라고 할까요? 본능이라고 할까요? 그 부분 안에 여성분들이 꼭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또 뭔지 아세요? 그렇게 힘있고 강력한 그 남자들의 그 모습 속에서도 그 여자 한 분으로 하여금 성공과 멸망이 같이 와요. 여자분들은 그런 존재예요. 아무튼. 그렇지만 어, 어떻든 이 말씀을 통해서 제가 전하고 싶은 것은 우리 남자들이 정말 돈과 권력에서도 조심해야 되지만 여성분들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이 부분까지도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 어, 어, 성경 말씀을 통해서요. 자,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새로, 너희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그 선하시고 받으실 만한 완전하실 뜻을 무엇인지 입증하다. 그러니까 세상이 변해도 아버지의 말씀은 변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안에 하나님의 그 선함이 들어가야 된다고 하잖아요.
돈이 많고 힘이 있고 뭘 어떻든 간에 세상은 변해가도 뭐 하늘을 나는 자동차가 있고 이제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통해서 어 세계 곳곳을 다닌다 할지라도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이 있어야 돼요. 과학은 그런 거예요. 이 과학이 악의가 있으면 안 돼요. 제가 언젠가 이런 부분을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이 지금 오늘날의 과학 발전, 이런 미래에 대한 모든 이런 과학 분야에 있는 것들이 악과 선 이 갈림길에 있어요. 이거를 어떻게 결정짓냐, 하나님의 선함이 있냐 없냐에 따라 악과 선이 구분이 되는 것 같아요. 오늘날까지도 우리가 이 풍요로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아버지의 뜻이 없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입증해야 될 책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우리의 그게 할 일이에요. 돈이 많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그 돈을 어디다 쓸 줄 몰라서 쾌락에 빠지고 뭔가 즐기려고만 하고 어려운 이웃은 생각하지 않고 자기의 그런 기쁜 일만 다 좋다 이 얘기예요. 그런 가운데서도 선한 부분이 있냐, 그걸 찾는 거죠. 가난한 이들도 마찬가지예요. 가난한 이들이 가난하다고 해서 도둑질하고 폭력을 써서 취하려고 하는 모든 것들이 선한 게 아니잖아요. 물론 그들의 입장이 있어요. 어렵고 힘든. 그러나 그거를 선한 마음으로 극복해 나가야지, 악의적인 걸로 극복해 나가려면은 세상은 갈림길에 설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느님의 뜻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은 지금 오늘날까지 와서도 분명한 것은 아버지의 선함 있어야 돼요. 우리가 그 이제 또 말씀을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적인 선함, 내게 주신 은혜를 힘입어 너희 가운데 있는 각 사람에게는 내가 말하노니 각 사람은 자기가 마땅히 생각한 할 것보다 더 높이 자기에 대하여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믿음의 분량을 나눠주신 대로 맑은 정신으로 생각하라. 정말 누가 이런 말씀을 전해줍니까? 우린 욕심이 있잖아요. 우리의 생각이, 꿈이 한도 끝도 없이 커요. 내 꿈도 크고 네 꿈도 크고 형제자매 이웃분들의 꿈도 크고 우리 어린아이들 꿈도 이루 말할 수 없는 꿈도 크고. 자, 그럼 살다 보니 그 꿈이 다 이루어집니까? 안 이루어져요. 어느 일부분만 이루어져요. 정말 인정사정 볼 것 없고 오직 그 꿈을 향해 달려가는 이들에게만 주어집니다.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많은 피땀 흘리고 어? 생각하고 지략 쓰고 뭐 남을 깔아뭉개고 그런 경쟁에서 이겨야 되고 힘으로 지혜로 어? 능력으로 이기다 보니 악이 뻗치는 거예요.
결국 그 악으로 살아남아서 누릴 거 다 누리고 해보지 못할 것들 다 누리다 보니까 어느 틈엔가 아니 꿈을 이뤘는데 왜, 뭐 때문에 이룬 건지, 뭐 때문에 내 꿈을 이루려는 건지, 꿈을 이뤘는데 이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그래, 나 가족하고 잘 지내. 돈도 많아. 돈도 얼마든지 있고 꿈은 다 이루었어. 이제 할 만한 게 없는 거예요. 그걸로 끝인가요? 아, 안경을 벗고 <laughs> 말씀드리다 보니 제가 좀 이게 <laughs> 생김새가 조금 아, 못났구나 하는 생각이 딱 드네요. 안경을 쓰고. 아, 그래서 조금 커버가 되네요. 어쨌든 아니 그러면은 아니 더한 꿈이 또 목표치가 이루어졌는데 더한 꿈이 있을 거 아니에요. 말 타고 다니다가 오토바이 타고, 오토바이 타다 자전거, 자, 이제 자동차 타고, 자동차 타다 비행기 타고, 뭐 배 타고 이제 하늘나라 나고 우주까지 가고 요런 식이 되는 거예요. 그럼 우주까지 정복했는데 우주가 끝이 없잖아요. 그럼 우주 끝까지 갈 생각으로 우리 사람들, 우리 인간들은 그렇게 분명히 행합니다. 저는 절대 우주 개발하는 거 반대예요. 만약에 언제 제가 그런 얘기 말씀드렸는지 모르, 그 돈으로 이 세계를 살렸으면 벌써 살리고도 남았어요. 우리가 전쟁하지 말고 서로 화해하고 딱 어느 선까지 멈췄으면은 우리가 지금 오늘날 이 자연이, 이 지구가 병들지 않았어요. 우리가 어느 나라는 그지가, 어? 그지처럼 살고 어느 나라는 재벌처럼 사는 이런 때가 아니에요. 물론 그렇게 갈 수도 없어요. 왜요? 이미 하나님이 다 알고 계세요. 아버지께서 다 알고 계세요. 예수님이 다 알고 계세요. 우리가 어떻게 행하고 어떤 끝을 볼 거라는 것을 이미 다 했어요. 나 같은 사람, 우리 엄마 아빠 같은 사람, 우리 어린아이들이 커서 정말 절실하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의 말씀을 전하고 일꾼이 될지언정 안 돼요, 이제는. 그나마 이렇게 제가 하려는 이 꿈은 이루어진다, 벌써 이루어졌는지도 몰라요. 우리 일꾼들이 많아야 되는데 어느 틈엔가 다 없어지고 다른 일을 하고 계시는지도 모르지만 정말 진지하고 진실되게 아버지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 전하는 우리 일꾼들이 몇이나 되는지 모르지만 이미 다른 일을 하고 계시고 다른 꿈을 꾸고 계시고 다른 일을 행한지도 모릅니다.
어떤 일을 하든 하나님의 선함까지만 <clears throat> 가면 되는데, 자, 여기서 보여줍니다. 각 사람이라고 말씀하세요. 각 사람. 내가 만약에 어디 조그마한 구멍가게를 하면은 그 구멍가게에서 선함을 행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 가정, 우리 가족을 생각하고 있으면 우리 가족, 우리 가정의 선함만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어느 식당을 해요. 아주 맛집이에요. 그 맛집 이상 가면 안 돼요. 자, 그 다음 어느 회사예요. 어느 회사가 꿈꾸는 그 선. 자, 그 선에서 했을 때 그 선에서 그 선까지 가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선까지 가면서 선함을 행하면 되는 거예요. 어, 쉽게 말해서 모 기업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면은 한도 끝도 없이 그 개발을 하잖아요. 어떤 제품에 대해서. 예, 좋다 이 얘기예요. 근데 그 선까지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선을 넘어서 과학이 지금 인간과 같은 지능을, 감성을, 이성을 따라가고자 행했을 때는 그거 안 되는 거예요. 그럼 그까지, 그까지 간다, 거기까지 간다 쳐도 그 안에는 하나님의 성함이 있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제가 정하는 게 아닙니다. 아버지 말씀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반문하실 거예요. 그러면은 응? 내 꿈은 어디까지인데 그 꿈을 벌써 이루고 다른 꿈을 꾸고야 또 이루고자 하면 한도 끝도 없지요. 아마 갈 수도 있을 거예요. 못 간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 선을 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저는. 딱 거기까지. 거기까지 선함을 하면은 한 가정에 한 가정에 한 이웃에 한 이웃에 한 형제 자매 이웃들 모든 면에서 그 선까지 가면은 되는 거예요. 그 안에 선함이 있기 때문에, 아니 내 이웃을 위해서 평화를 위해서 그 선을 넘지 않으면 되잖아요. 그 선을 넘으니까 싸움질하고 힘들고 이기려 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지고 있는 모든 지체가 같은 직무를 가지고 있지 아니하나니, 나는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해. 그래. 한 나라에는, 한 사회에는 많은 구성원들이 있잖아요. 그 구성원 안에는 뭐가 공무원도 있고 학교 선생님도 있고 어, 어, 청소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밑에서 또 밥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청소 어, 뭐 판매하시는 분들 있고 또 그 안에서 또 물건 정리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 회사 일도 하면서 고루고루 일하고 계시잖아요. 학생은 학생대로 공부하고 엄마 아빠는 나가서 열심히 일하시고 또 엄마 아빠가 집에 와서는 또 우리 자녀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희생하고 그런 거예요. 이와 같이 우리도 여럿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는 한 몸이요 각 사람이 서로 지체이니라. 그런즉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따라 우리가 다른 선물을 가지고 있으니 대언이면 우리가 그 믿음을 분량대로 대언하고 혹은 사역이면 우리가 우리의 사역하는 일로 섬기며 가르치는 자는 가르치는 일로 섬기고 권면하는 자는 권면하는 일로 섬기며 주는 자는 단순함으로 그 일을 타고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자, 이런 겁니다. 자, 그리스도인의 생활. 사랑의 꾸밈이 없게 하라. 악한 것을 몹시 싫어하고 선한 것을 굳게 붙들라. 형제들을 사랑하고 서로 친절하게 애정을 가지고 서로 먼저 존중하며 이를 게을리하지 말고 영이 뜨거운 것으로 주를 섬기며 소망 중에 기뻐하고 환난 중에 인내하며 늘 절박하게 기도하고 성도들을 성도들의 필요에 따라 나누어주며 손님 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는 핍박하는 자들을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기뻐하는 자, 자들과 함께 기뻐하고 슬피 우는 자들과 함께 슬피 울라. 서로를 향해 같은 생각을 가지며 높은 것들의 생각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처지의 사람들에게 겸손히 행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것으로 여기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으로, 악으로 갚지 말고 많은 사람들의 눈앞에서 정직한 일을 예비하라. 가능하다면 너희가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들과 화평하게 지내라. 극진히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 스스로 원수를 갚지 말고 도리어 진노하게 하심에 맡기라. 기록된 바 원수 갚는 일은 내 것이니 내가 갚으리라. 주가 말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네 원수가 주리거든 그를 먹이고 그가 목마르거든 그에게 마실 것을 주라. 그리함으로써 네가 그의 머리 위에 불타는 숯을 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도리어 선으로 악을 이기라. 자, 십삼, 십이 장의 말씀은 여기까지 끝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행하는 거에 있어서 저 그렇게 행하지 못해요. 그럼 내가 그리스도인이 아니, 아니에요. 우린 그리스도인입니다. 이런 많은 것을 보고 실제로 행하지 못하지만 분명 이렇게 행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 중엔 다 못하지만 일부만이라도 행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이에요. 무조건 행하세요. 못하는 부분은 인정하고 대신 우리가 잘못을 회개하는 그런 마음을 진실되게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이용해서는 안 돼요.
끝까지 절실하게 해야 됩니다. 저 얼마 전에 그 일을 그만두면서 싸우는 사람이 그 믿음 있는 분이라고 했죠. 그분과 싸우면서도 제가 바로 용서 못하고 나중에 용서를 했어요. 그리고 분노함도 그때는 굉장히 분노했죠. 그러나 그거를 원수로 갚지 않았어요. 왜? 왜냐하면 그에 대해서 화가 났지만은 그를 위해 기도했고 그의 가정을 위해서 또 기도했어요. 참 어려운 부분이에요. 또 그렇지만 그렇지 못한 부분도 나도 분명히 행하고 있어요. 여러분, 완벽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오히려 그런 것들을 행함에 있어서는 가난한 이들보다 부자들이 더 힘들어요. 이런 부분은 음, 차후에 기회가 될지 모르지만 한 번 더 언급돼서 어, 우리 어린아이, 어린 친구들 분들과 우리 엄마들과 한번 말씀을 나눠보고 싶어요. 그래서 손가락질 당하지 않는 그런 그리스도인 일꾼들, 또 내 일을 하게 되면 내 일에 만족해서 그 선을 넘지 않는, 그 안에 선함이 가득한 거기까지만. 그러니까 과학자분들의 꿈은 물론 한도 끝도 없겠지만 어느 선까지만. 제가 말하는 선은 우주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달까지도 굳이 가고 싶다면 달까지. 예, 굳이 가고 싶으면 달까지. 뭐 화성 이런 데 가지 말고 그냥 달만 가고, 그 돈으로, 우주 갈 돈으로 미국, 러시아, 뭐 프랑스, 일본, 음? 어느 나라든 우리나라 포함, 대한민국도 포함해서 그런 돈으로 정말 어려운 이웃들, 이웃나라 살핍시다. 정말 좋은 뜻으로 만든 그 유엔이란 국가, 국제적인 기구도 있잖아요. 어, 그린피스도 있고. 더 그런데 더 애를 쓰고 해서 선한 가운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행해야 돼요. 참 신기해요. 돈 많은 이들, 이런 분들, 응? 또 돈 없고 가난하고 힘들어하는 이런 분들, 비슷하다면 비슷해, 비슷하다면 비슷할까? 이 선한 마음 갖기가 정말 틀려요. 그렇다고 돈 많은 자가 더 선함을 많이 베풀고 또 가난한 자가 또 선함을 많이 행하고 뭐 이런 그 어떤 뭐 수치를 내릴 수는 없지만 그 선함을 행한 것은 믿음에 있지 않는가 싶은, 싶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웃들을 생각해서 우주까지 가지 말고 좀 더 거기서 끝나고 무기 만들지 말고, 참 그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신 겁니다. 우리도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예수님처럼 우리 가족을 위해서도 좋고 우리 이웃을 위해서도 좋고 십자가를 들지 않으면 안 되고 십자가에 못 박히지, 못 박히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아, 희생을 해야 돼요. 그냥 사랑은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진실되게 이루어집니다. 아, 그래서 오늘 기도로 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어, 감사하고요. 또 다음에 십삼 장 이제 또, 또 말씀 나눌게요. 감사합니다. 아버지, 어, 오늘은 또 십이 장 하면서 아버지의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어, 해야 되느냐, 생활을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참 부족함이 한도 끝도 없이 많습니다. 그러나 각자 위치에서 무엇을 하든 무슨 일을 하든 그 안에 꼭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의 선함이 함께 할 수 있도록 각자 위치에서 각자 할 일을 알아서 잘 해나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우주 개발하지 말고 그 돈으로, 그 많은 돈으로 좋은 기구, 선함을 행할 수 있는 우리 형제자매 이웃 어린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우리 이웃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 그곳으로 모두가 힘을 합쳐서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아버지, 부족하고 모자른 가운데 우리가 행하는 것에 진실대로 진실되게 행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회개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꼭 아버지의 말씀대로 뜻을 이루시길 기도합니다. 우리의 뜻이 아닌 아버지 뜻으로 이루어 주옵소서. 부족한 저희들을 용서하시고 자비를 베푸소서. 아멘. 예수님 사랑해, 아버지 사랑해, 사랑해 감사합니다. 아멘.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셔라. 아멘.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